어이. Hello. 아, you don't go inside. Don't go inside, Jillian. Come out. Don't go, don't go inside here. No, not, not like, like this. So that she pass first here. 사이라도 come out. 어.
Init kay sa mga mama eh.
어. 예, 사이라 맘 also. 어, 왔어. 어, 어. 사이라 come out. 예. 아, 오늘 잠깐만요. 오늘 어, 바쁘, 바쁘다 보니까는 오늘 바쁘다 보니까는 지금 준비를 막 정신없이 해갖고 오는 바람에 가나안에 지금 바나나도 갖다 줄 걸 깜빡 잊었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그, 어, 아이들의 그 저기 어, 뭐라 그럴까요? 아이들의 그 공부하는 아, 세미나를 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예, 선풍기를 다 켜놨네요, 미리. 그러니까 앉아서 공부, 앉아서 발표하면 되겠죠, 그죠? 좀 장소는 어수룩, 어수룩하더라도 여기가 사이란의 집입니다. 오늘 여기서, 어, 저기 막탄댁과 더불어 이 아이들만 입장에서 그, 이 teenager입니다. 십 대 아이들인데 이 teenager 아이들의 그 성교육이 있습니다. 성교육이라 그래서 무슨, 어, 일괄적으로 뭐 막탄댁이 주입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이제 조사하고 부모들로부터, 어, 물어서 공부해 갖고 온 것을, 어, 그것을 가지고 여기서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세미나 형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각자 준비해 온 것을 프레젠테이션 발표하는 시간을 갖고 혹시나 잘못된 오류라든가, 어, 잘못 전달된 그 정보가 있다면은 막탄댁이 차후에, 어, 교정을 조금 해주는 정도. 예, 막탄댁도 거의 간섭을 안 하는 거죠. 아이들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가, 어, 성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거를, 어, 막탄댁과 아이들만 같이 있는 겁니다. 저도 요 들어가는 데까지만, 어, 이 촬영을 하고 더 이상 아이들한테 여기 촬영, 여기는 금지입니다.
일 절. 그리고 오늘의 성교육 주제는 자기 몸은 스스로 자신이 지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스스로, 예, 자기 자신의 몸을 자기가 지킨다. 그래서 성인이 되기 전까지 청소년으로서 그, 어, 여 필리핀은 그렇잖아요. 그죠? 막 그 젊은 아이가 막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이렇게, 예, 된 아이들이 막 애를 낳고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기 자유분방한 성문화도 있지만은 어떤 교육의 부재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필리핀은 성교, 성교육을 초등학교 때는 안 시키고 중학교 때부터 시킵니다. 그래서 여섯 공주 중에서, 어, 그 아직 초등학교 단계에 있는 열두 살, 어, 오브리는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필리핀 정부에서조차도 초등학생한테는 교육을 안 시키는 거를, 어, 저희가 감히 다룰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죠? 어, 교육은 아닙니다. 분명히 자기 자신들이, 에, 스스로 자료를 준비하고, 어, 성문제에 대해서 고민한 것을 이 자리에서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부모의 동의를 얻었는지 한 명 한 명씩 물어보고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그 전에 오늘 그 이 자리는 플러스님이 제공해 주신, 어, 쌀을 참가자 전원에게 쌀을 한 포씩, 이렇게 작은 포대지만은 쌀을 한 포씩 기념적으로 나눠줄 거고요. 그 다음에 뿌또치즈를 이제 여기 한, 어, 이 시간 동안 먹으면서, 어, 자유롭게 할 겁니다. 음료수하고, 예, 요렇게 먹고 요건 한 포씩 나누고, 그 다음에 발표 우수자는 오늘이 아니라, 어, 집에 가서 제가 막탄댁한테 물어보고 오늘 누가 가장 우수한 발표를 했는지 그 발표를 한 사람을 정해주면은 그 사람한테 차후에, 에, 위생용품을 전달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가 사이라네 집이니까요. 사이라, 어, did you get your parents' agreement? Uh, you, you, she can understand your translation.
Kuan ba kanang kuan sa mama
사이라, 너는 부모님의 동의를 받았니? 제 이런 얘기입니다.
about anang
예. Did you get agreement, your parents' agreement?
Yes.
부모, 어, 예, 들어가세요.
Yes.
자, 사이라. 그 다음에, 에, 질리안, how about you?
Yes.
어, 요 앞에 부모님 계셔요. 요 앞에 부모님 계셔요. 부모님한테 직접 물어봐야 되는데 요 앞에 계시니까는 뭐, 예, 들어가요. 예. Inside, okay, it's okay. It's okay, inside. And then Jessica, how about Jessica?
Yes.
어, 어, 준비는 해갖고 왔니? <laughs> Did you prepare some presentation data? 자료 안 준비해갖고 왔어? 그럼 오늘 발표할 사람이 누구야? How about 린냐?
Yes.
어, 자, 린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예, 그레이스, how about 그레이스?
Yes.
어, 그래. 요렇게 다섯 명입니다. 오늘. 그러면, 어, Hello. 아, 예, 질리안 father입니다. 어, did you agree? Did you agree about uh, your kids' sex education?
Yes, sir. Yes, sir.
아, 예. 성교육 이런 세미나를 하는데 동의를 하십니까? 예, 질리안 아빠입니다. 예. 자, 막탄댁은 이제 어, please you go inside and then just control them uh, as possible. Don't concern about them. 저, uh, I we want to they present uh, presentation is free. 예, as possible as free. 예, 가급적이면 자유롭게 발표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하고요. 예, 나중에 이제 그 아까 집에서 다 얘기했습니다. 자, inside 들어가시고 요거 bring this one, this one. 사이라 컵 준비해줘. 여기 여기. If you wanna use mic, this one mic. 음, 마이크 이거 갖고 들어가야지. 사이라. 어, 어. After finish, you divide each one, each one. You you do 오브리. 예, 우리는 갈 거예요. 바이바이. 자, 요렇게 요렇게 있고요. 저희는 갈 겁니다, 이제. 예, 갈 겁니다. 아, 린냐. 아, how old are you? 린냐 sister.
twenty-two.
아, twenty-two. 예, 린냐의 부모님이 여기 안 계십니다. 그래서 린냐의 sister, 예, 성인인 sister, 그러니까 언니의 동의를 구하고 들어갔습니다. 예. Did you agree about uh, your, your sister Linya's uh, join uh, about sex education?
Yes.
아, 예, thank you. 예, 우리는 갑시다, 이제 나갑시다. 갑시다.
Nakaw na ta.
예.
Oh, sana dila lahi ko di.
예.
Ay, gidiscuss tong babae mo discuss nila day. Ano siya private na sila dito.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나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예, 지금 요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이제,
Over man ta.
어, 뭐, it's okay anywhere. 예.
Oh, anywhere, anywhere.
<laughs> Anywhere. 우리는 이제 저쪽에는 관여 안 합니다. 이제, 예, 알아서. 예, 누가 뭘 준비해 왔는지조차도 안 물어봤습니다. 예. 아, 이제 그, 그, 저기, 저, 말씀하셨던, 이제 물었던 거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앞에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d Horse 얘기가 나오니까 엄청나게 시끄럽습니다. 예.
Have birthday, if have money.
예. 예, go, go there, go there. 어, isang bottle, one big bottle.
One big bottle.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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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Horse.
Red Horse.
예.
One kiss.
왜?
It's like a
One liter.